전라남도가 광주 전남 행정통합과 관련해 시도민의 폭넓은 의견을 수렴하고 사회적 공감대를 높이기 위한 소통 창구를 마련했습니다. 전라남도는 광주 전남 대통합도민 소통 플랫폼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소통 플랫폼은 행정통합과 관련한 공식 정보를 제공하는 한편 도민들의 질문에 신속하고 명확하게 답변해 통합 추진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확실성과 혼란을 최소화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동안 주민설명회나 공청회 등 오프라인 중심의 소통 방식이 가진 한계를 보완해 시간과 장소에 관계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온라인 쌍방향 소통 창구로 운영됩니다. 소통 플랫폼은 전라남도와 광주시가 각각 개설해 운영하며 행정통합이 확정될 때까지 전용 웹사이트와 모바일 사이트를 통해 피씨와 스마트폰에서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에는 통합자료실과 자주 묻는 질문, 질문 답변 게시판 등이 마련돼 있어 시도민 누구나 행정통합과 관련한 정보를 확인하고 궁금한 사항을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접수된 질문에는 전담 인력이 신속하게 답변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도 누리집 공지 게시를 시작으로 스물두 개 시군과 출자 출연기관, 유관기관 누리집과 에스엔에스 등을 활용해 소통 플랫폼을 적극 홍보하고 도민 참여를 독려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도민과의 직접적인 현장 소통도 강화합니다. 전라남도는 오는 일월부터 이월 사이 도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권역별 주민설명회를 전남 스물두 개 시군을 대상으로 개최할 계획입니다. 설명회는 전라남도와 전남연구원이 공동 주최하며 행정통합 추진 배경과 추진 방안, 향후 절차에 대한 설명과 함께 질의응답을 통해 도민 의견을 수렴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광주 전남 행정통합은 호남의 운명을 바꿀 중요한 사안인 만큼 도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를 폭넓게 듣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온라인 소통 플랫폼을 도민 참여 기반의 공감대 형성 창구로 운영하고 주민설명회에서도 도민의 의견을 귀담아 듣겠다고 밝혔습니다.